이거 한번 사오자 얘들아 나스티이 산다 안 나오면 다들 통과할게 통과한다 했다 자 아, 운... 오늘의 운빨 테스트 아 좀.. 조금 그런데 じゃあ行きたい 오너님께서 오셨다. 부가티오님 오너까지있으니까 행운이 나에게 올 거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가티님 제발 여기서 세 개, 세 개, 두 개까지 괜찮아요. 제발 많이 상자 뜨게 해주세요. 제발. 아 나쁘지 않았다. 두개딱끝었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 아니, 야야멍이니했해 진짜 많이 갔는데. 제발요, 나오게 주세요 하나만, 저 하나 진짜 하나 나오면 정말 기쁠 거거든요. 제발 나오게 주세요. 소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여기 두 개서 하나만 제발. 나머지 두 개는 안, 안 떠도 돼요. 이제. 아유. 했어요, 했 h 요해냈 h 다 해냈다 해 h 다 해냈다 해냈어 tie, the tie, the tie, the tie, the tie, the tie, 행복해요 아너 진짜. 감사한데. 일포야뭐라색깔까 1포야? 오늘 뭐야, 운? 오늘 묶은 사야 되는 날이야? 연세야 원래 진짜. 와, 하나 만들 수 있어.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제가 뽑을 수 있었던 거예요. 이 영광을 여러분들께 올릴게요. 와!